손을 외쳐서 영화시키고 하였습니다.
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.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. 예수 하나님 줄리셔레리 카이리아 신데레비 카에서 우리 카야서 축복하시고 주님 말씀으로 채우신 하나님 오늘도 성령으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. 올라신데레리 칼라신데레리.
기도와 큐티를 시작하였습니다. 하나님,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할 때 저희가 역사하시고 저희를 인도해 주셔서 저희가 이동하는 모든 순간순간 가운데 저희가 가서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주님의 뜻을 밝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, 저희가 하나님께 예배자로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
Selamat pagi. Selamat pagi. Selamat pagi.
오, 맛있겠다. 많이 먹어, 재민이? 자, 기도는 했냐? 어. 먹을만해?
맛있어요.
오. 이게 담을 쳐야지.
아, 지금 딱 코만 이렇게 해놨구나, 치만.
응.
어떤 지역은 땅이 말랑, 흙으로만 돼 있어서 땅이 말랑말랑하면 건물이 나중에 쓰러져. 지금 굴러가지고. 근데 지금 물이 안 빠지는 이유가 바닥이 다 돌로 돼 있다는 거예요. 물이 잘 안 빠지는 상황. 근데 나중에 요 끝으로 다 수로를 낼 거야. 너희들도 학교 가보, 학교 운동장 보면 끝에 이렇게 물 빠지는 수로가 있잖아요. 맞아요. 그런 것처럼 나중에 이렇게 수로 공사하면서 수로를 내면 이제 물이 다 빠질 거예요. 전혀 물은 문제가 되지 않는데.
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
찬양을 받아 주소서. 주님의 찬양. 주님 앞에 몰려나와서 주님을 예배하는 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합니다.
주여.
우리 한 번 더 기도할 때 분명히 이 센터가 건축될 때
야, 일하는 건 처리 그죠? 일하는 사람 찍어야 돼.
완전 개냥이네. 야, 물리지 마. 물리지 마. 야, 햄버거 먹은 놈 아이스크림 먹지 마.
작은 것도 쓰시고요.
아, 저 준비하는 과정에서 일단 스케줄 같은 거 맞추는 거랑 좀 합숙 이런 거 좀 하는 게 조금 많이 좀 힘들었는데 또 여기 와서 친구들이랑 같이 어, 이렇게 돌아다녀도 보고 그 오늘 그 땅도 밟고 그 기도도 같이 하고 하니까 정말 진짜 온 게 실감이 나서 되게 설레고 재밌었어요.
기숙사로 자 가, 가버린 거야. 나 혼자 바닥에서 소리 지르면서 한 새벽 두세 시까지 그렇게 바닥에서 대구대구 굴렀던 거예요. 그러고 나서 처음으로 그 고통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하나님 살려달라고. 어, 살려달라고. 근데 처음으로 그 새벽에, 그 두 시인가 세 시인가 돼서 처음으로 그 새벽에 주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했어요. 그게 내 첫 번째 어, 하나님을 만난 기억이에요. 첫 번째.